여기는 성동세무서 근처에 있는 해랑이라는 곳인데 이 근처에선 모르는 사람들이 없는 아주 유명한 곳이다. 보다시피 뜨내기들은 아예 없고 근처 회사 회식 장소로 예약하고 오는 곳이기 때문에 예약은 필수다. 나는 이날 예약을 안하고 송정길 벚꽃놀이를 하다가 즉흥적으로 방문을 했는데 운이 좋게 자리가 있었다. 모둠에 가장 저렴한 건 육만 원이고 저녁 사시미 일 인 삼만 오천 원, 둘이 합해 칠만 원이면 모둠회보다 만 원 더 비싼데 차이점을 물어보니 모둠회는 말 그대로 회 모둠이고 사시미 코스는 참치회도 섞어준다길래 저녁 사시미 일 인 코스로 주문했다.
이건 뭐지? 우럭, 참치. 이건 뭐야? 광어 뱃살?
이게 우럭, 광어, 도미, 이거 새꼬시 그런 거.
메인인 회가 나왔는데 구성이 정말 좋고 양도 많았다. 참치회는 꽉 얼어 있어서 조금 녹으면 먹어야 더 고소하고 식감이 좋아 일단 회부터 먹어봤다.
또 화이팅! 새꼬시부터 먹어볼까?
도다리 새꼬시는 꼬들꼬들하니 고소하고 싱싱했다.
그다음에 광어. 이거 광어 뱃살이네. 그치?
광어도 제일 맛있고 고소한 뱃살과 지느러미 부분을 많이 줘서 좋았다. 도다리, 광어, 우럭, 참치에 참돔까지 주는데 손님이 붐빌 수밖에 없다. 장사가 잘 되는 곳은 다 이유가 있다. 회만으로도 배부른데 초밥까지 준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다. 아직 한참 많이 남았다. 드디어 참치회가 조금 녹아서 한 입 먹어본다.
소고기 육회네.
참치가 녹자마자 참치 기름이 싹 올라오는 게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가격이 저렴하다고 참치도 저렴한 부위만 준 게 아니라 맛있는 부위만 골라준 것 같다. 이 부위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 하얀 부분이 질긴 껌처럼 엄청 쫄깃쫄깃하고 질겼다.
와, 뜨거워. 맛있는 새우튀김.
튀김도 갓 구워 내어줘서 바삭바삭하고 따뜻했다.
어, 소주 냉장고.
홀 손님은 많고 서빙은 한 명이라 바쁠 땐 이렇게 직접 꺼내 먹어도 된다. 와, 도대체 어디까지 내어주나.
여, 당신이 좋아하는
손님이 많은 곳은 보다시피 다 이유가 있다. 막기까지 주는데 놀란 것은 이게 끝이 아니다. 이쯤 되니 아직 메인인 회도 다 못 먹었는데 배가 정말 터질 것 같다. 매운탕에 수제비도 들어있고 무엇보다 고기에 살점이 너무 많아서 이것만으로도 보통 회사 점심 한 끼로도 충분히 손색 없었다.
살코기 왜 이리 많이 줘? 다 살이야. 뭐야, 와, 또 지리네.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으니 매운탕이 도저히 맛이 없을 수가 없었다.
살 진짜 많다, 야. 이거 소주 세 병 각이다.
국물이 정말 진하고 맛있어서 계속 떠먹었던 것 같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